안녕하세요. 5월에 신부를 꿈꾸던 33의 평범한 여성입니다. 여자라면 다들 자기 결혼식에 대한 나름의 환상이란 게 있지 않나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그렇다고 무슨 백마탄 왕자님을 기다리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언젠가 결혼을 한다면 꼭 야외에서 저를 아껴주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초대해 잊지 못할 하루를 만들고 싶었죠. 그리고 이후로는 저를 닮은 딸과 남편을 닮은 아들을 하나씩 낳고 싶었고요. 여유가 된다면 아이들 정서를 위해 강아지나 고양이도 들여야겠다 뭐 나름대로 구체적인 계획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막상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니까 그런 것들보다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주고받게 되더니 결말이 썩 좋지가 않네요. 워낙 어이없고 황당하게 파혼을 했다 보니 남자친구라고 부르기도 싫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야기를 해야 하니까 편의상 남자친구라고 할게요. 남자친구하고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친구도 제 결혼 상대라고 해준 건 아니고 남자친구가 먼저 제 친구한테 여자 좀 소개시켜달라고 어지간히 닥달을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 주변에 연애를 안 하고 있던 사람은 저 하나였다 보니 저더러 자기 좀 살려달라며 소개팅 한 번만 나가달라 한 거죠. 참고로 제 친구랑 남자친구는 지인 관계이기도 했지만 일적으로도 얽혀 있었고 남자친구 쪽이 갑, 제 친구 쪽이 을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친구가 확실히 거절을 하지 못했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냐 하는 마음으로 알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설명과 달리 약속 장소에서 만난 남자친구는 그렇게 이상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아마 첫 만남이라 긴장이라도 했던 건지 말수도 많지 않았고요. 그리고 저도 뭐 크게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나간 자리가 아니었다 보니 그런 남자친구를 상대로 딱히 먼저 말을 꺼낸다던가 그런 건 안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뜨문뜨문 대화만 이어졌을 뿐 크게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는 만남이었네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남자친구 쪽에서 애프터 신청을 해왔고 이번에도 친구가 한 번만 더 만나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더 만나보기로 하고 나갔는데 그때는 남자친구 쪽에서 처음과 달리 이런저런 준비를 해왔더라고요. 이야기할 거리를 생각하고 나왔다는 게 티가 날 정도로 말이에요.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해서 대화가 이어졌죠. 그리고 그런 성의 있는 남자친구의 태도에 저도 호감을 갖게 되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후로는 뭐 누가 먼저랄 것 없이 금세 가까워져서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소개해준 친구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와는 전반적으로 잘 맞는 편이었어요. 다만 한 가지 정말 사고방식이 다르구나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건 바로 부모님과의 관계였습니다. 일단 저희 가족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직장 생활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땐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고 중학교에 들어간 이후로는 부모님이 챙겨주신 것도 있었지만 웬만한 건 제가 알아서 찾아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여담이지만 하굣길에 비가 내리면 부모님들이 우산 들고 찾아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처음엔 어린 마음에 그게 어찌나 부럽던지. 하지만 이내 그런 와중에도 기죽지 않고 씩씩하게 친구 우산을 얻어쓰고 집에 오기도 하고 뭐. 아무튼 저는 저희 부모님 덕분에 꽤나 독립적인 성격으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멋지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두 분 다 끝없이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시고 나름대로 목표를 갖고 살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 다 경제적으로 여유도 있으시고 마인드도 젊으시죠. 하지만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달랐습니다. 아버님은 사업을 하시다 10여 년 전 크게 실패를 하셨는데 이후로 그래도 당신이 왕년에 어디 가면 사장님 소리를 듣던 사람인데 어떻게 남의 밑에서 일을 하겠냐며 뭐가 됐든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만 있으면 주변에서 투자를 받는 건 일도 아니다. 그러면 금방 다시 회사 차리고 사장 소리 듣고 사는 거다 뭐 그런 말씀만 줄기차게 하셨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어머님께선 진작에 생활전선에 뛰어드셔야 했는데 어머님이 그전까지는 전업주부로만 사시다 보니 어디 회사를 들어가는 건 엄두도 못 내셨고 그래서 결국 공장에 다니기 시작하셨다네요. 주말에는 마트에서 시식 아르바이트를 하셨고요. 그러다 2년 전부터는 요양보호사로 하루에 매일같이 새 집에 들리신다 했는데 솔직히 듣는 내내 마음이 참으로 안 좋았어요. 미래에 제 시부모님이 되실 분들이라 생각하니까 안타깝고 속상하고 그런 것도 있었지만 답답하고 걱정스러웠거든요. 하지만 이런 배경을 알면서도 결혼을 결심한 건 일단 남자친구 자체는 나쁜 조건이 아니었어요. 남자친구는 저보다 연봉도 비록 1,000만 원 정도의 차이였지만 어쨌든 많이 받고 있었고 회사 자체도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공기업이나 거의 비슷한 환경이다 보니 웬만큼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서는 잘릴 일도 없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한 번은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는 결혼하고 나서 갑자기 효자가 된다거나 그럴 일은 없을 거라며 효도는 셀프 아니겠어? 그러는데 솔직히 그런 쪽으로 아예 걱정이 없던 것은 아니었다 보니 남자친구가 먼저 나서서 그런 말을 해줬을 땐 뭐랄까 좀 다행이다 싶은 생각도 들었죠. 거기다 저희는 이미 신혼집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집이 있었거든요. 아파트를 사게 된 계기는 단순했어요. 대학교를 다닐 때는 부모님 집에서 다니니까 크게 돈 들어갈 일이 없었지만 대학교를 졸업하기가 무섭게 부모님께서 이제 독립하라며 거의 내쫓듯 저를 내보내셨거든요. 그런데 크게 뭐 당황스럽지는 않더라고요. 아예 무일푼으로 저를 내보내신 것도 아니고 자립에 보태라며 5천만 원을 해주셨으니까요. 그 돈으로 전세든 월세든 너가 한번 잘 생각해서 해봐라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 돈을 통장에 묶어두고 회사 근처 고시원으로 들어갔어요. 다행히 회사 근처의 가격도 나쁘지 않고 치안도 좋은 여성 전용 고시원이 꽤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5년쯤 지났을 무렵 더는 고시원 살이를 못하겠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업무가 많아지니까 퇴근해서는 좀 편하게 쉬고 싶은데 고시원이라는 곳이 워낙에 좁잖아요. 게다가 전화통화를 한번 할래도 나가서 해야지. 음식은 해먹기 어렵고 어쩌다 한번 해먹으면 환기도 잘 안 되지. 사실 생각해보면 그동안에도 줄곧 불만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그때는 돈이 모이는 재미에 꾹꾹 눌러 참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그 무렵에는 돈이고 뭐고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한마디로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내가 왜 이렇게 스스로를 괴롭게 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회사 근처 부동산을 하루가 멀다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한 푼이라도 아껴서 사보려고 발품 팔고 집에서는 핸드폰으로 눈품 손품 팔고 그리고 그렇게 3개월 만에 아파트를 계약했어요. 제 돈 1억 5천에 부모님이 한 번 더 5천만 원을 보태주셔서 총 2억, 거기다 대출 2억을 받아서 4억짜리 아파트였죠. 제 명의로 된 집이 생기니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사람들이 흔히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르다 뭐 그런 말을 하잖아요. 제 기분이 딱 그랬거든요. 집을 사고 나니까 옷이니 가방이니 그런 건 크게 갖고 싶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열심히 돈을 모아 5년 만에 대출의 절반을 딱 갚았어요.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에 남자친구가 저한테 프로포즈를 해왔네요. 솔직히 프로포즈를 받고도 별 걱정은 없었습니다. 저는 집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미 그땐 제가 남자친구의 환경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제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고 남자친구한테 혼수로 필요한 가전가구만 몇 개 해오라고 하면 되겠다고 정말 간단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작년 초겨울 남자친구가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제 대출을 갚아주겠다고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모아놓은 돈으로 내 아파트 대출을 갚겠다는 거냐고, 그러면 가정가구는 무슨 돈으로 바꾸지 하고 물었어요. 물론 할부로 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당연히 대출은 앞으로 살면서 같이 갚는 거라고 생각했기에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으로는 가정가구를 해왔으면 했으니까요. 그리고 한편으론 모아놓은 돈이 1억이나 있는 건가 싶기도 했던 게 계속 남자친구 본인이 본인 입으로 월급으로 부모님 챙겨드리고 자기 용돈 좀 하고 그러면 남는 것도 없다며 죽는 소리를 어지간히도 해댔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꼬치꼬치 물어본 적은 없었지만 남자친구가 부모님한테 돈을 많이 드리나 보다고 어림짐작은 하고 있었고 그렇기에 1억씩이나 모아뒀을 거란 생각은 못했었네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이어하는 말이 진짜 가관이었습니다. 자기가 제 남은 대출을 갚아줄 테니 대신 아파트를 공동명의로 해달라나요?
제가 황당해서 지금 내 아파트가 10억 가까이 가는데 남은 1억 갚아주고 공동명의를 해달라는 건 좀 욕심 아니냐 하며 웃었어요. 솔직히 농담인지 진담인지 순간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건가 싶고 잠깐이지만 별 생각이 다 들더라니까요. 그런데 남자친구의 표정을 보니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결혼하면 니 거 내 거가 어딨어? 막말로 자기 나랑 결혼하고 살다가 그 아파트 팔아서 10억 받으면 자기 혼자 다 쓸 거야?
아니, 내가 혼자 다 쓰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거랑 공동명의는 아예 얘기가 다른 거지.
그게 왜 달라? 아, 난 빚이니 대출이니 이런 거 정말 싫더라. 그냥 빨리 갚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갚아준다니까? 갚을 건 빨리 갚고 하루빨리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어.
그래, 나도 대출 빨리 갚는 건 좋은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공동명의는 아니야.
그럼 뭐 내 돈 1억만 가져가겠다는 거야?
그리고 이후로도 계속해서 같은 이야기만 몇 번을 주고받았고 정신적으로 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 할 거면 결혼 이야기 자체를 없던 걸로 하자고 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부터 이런 걸로 서로 열내고 마음 상하게 하는 거 싫다고요. 그리고는 그렇게 이 아파트에 꼭 공동명의를 하고 싶으면 5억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아파트 값이 10억이니까 절반 내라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네 돈은 3억 들어갔는데 왜 자기가 5억을 가져와야 하냐며 불공평하다나요? 그래서 내 기분이 딱 그렇다고 이제 이해가 되냐 했습니다. 내 돈이 3억이 들어갔는데 지금 네가 1억 들고 오면서 공동명의 해달라는 게 똑같은 경우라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한숨을 푹푹 내쉬더니 그걸 꼭 따져야 하냐면서 너무 야박하다나요? 진짜 결혼 상대한테 이런 표현은 쓰고 싶지 않았지만 이거 돌머리인가 싶대요. 그래서 이후로 며칠 동안 솔직히 정도 떨어지고 그래서 먼저 연락 않고 기다렸습니다. 차마 헤어지자니 좋았던 때 생각도 나고 이래저래 저도 생각이 많았거든요. 지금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또 어느 세월에 누굴 만나서 결혼을 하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남자친구가 다시 연락을 해왔어요. 자기가 생각 많이 했다면서 한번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기껏 만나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제가 말한 대로 혼수를 해오겠다더니 대신 자기도 저한테 받고 싶은 게 있다나요? 그래서 뭐냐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나는 자기한테 바라는 거 정말 하나도 없어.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부모님은 챙겨드려야 될 것 같거든. 그래서 말인데 우리 아버지한테 개인 택시 면허 하나 사드리는 게 어떨까? 대신 양복이니 시계니 그런 예단은 하나도 안 받을 거야.
정말 어이가 없어서 입이 떡 벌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택시 면허라는 게 제가 알기로 9천만 원 1억 뭐 그 정도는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걸 왜 나한테 사달라고 하냐니까. 자기도 오랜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라면서 어차피 자기가 저랑 결혼하면 아파트 대출 같이 갚아야 되는데 그럼 자기 월급으로 자기 부모님한테 생활비도 못 보태드릴 것 같고 마음이 너무 불편할 것 같다나요? 그러니까 개인 택시 면허라도 사드려야 아버님이 생활에 불편함이 없으실 거 아니냐면서. 그래서 제가 그건 안 된다고 딱 잘랐습니다. 아버님 생활비를 보태드리고 하는 문제도 나랑 결혼을 하기로 했으면 상의를 해서 조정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내가 집까지 해가는 상황에 왜 아버님한테 그 비싼 개인 택시 면허까지 사다 바쳐야 되는지 모르겠다 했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보인 반응은 정말 기도 안 차더군요. 제가 집을 해오는 게 아니랍니다. 자기랑 같이 살려고 산 집이 아니지 않냐는 거예요. 제가 저 좋아서 산 집이니까 그건 제가 결혼을 위해서 산 게 아니니까 그걸 해온다고 보면 안 되는 거라나요? 거기다 대출도 같이 갚아야 하는 마당에 집을 해온다는 표현은 너무 과한 거 아니냐면서. 어차피 제가 자기랑 결혼을 안 해도 그 대출은 저 혼자 갚았어야 되는 건데 그나마 자기가 마음을 넓게 써서 같이 갚아주기로 한 거고 그러면 저도 성의 표시는 해야 하지 않냐? 정말이지. 제가 지금 엄청나게 축약하고 순화해서 적고 있는 거지. 실제로는 더 무식하고 억지스러운 말을 골라 했답니다. 그래서 그래 맞다. 나 혼자 살아도 대출은 어차피 갚아야 하는 거다. 하지만 그렇게 치면 너도 나랑 결혼하든 어디서 살든 월세는 내고 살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월세 나갈 돈으로 우리가 같이 사는 집 대출을 갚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냐 했어요. 그랬더니 또다시 그럴 거면 공동명의를 해주던가 하고 궁시렁거리는데, 아, 내가 잘못 걸려도 단단히 잘못 걸렸구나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더러 우리 이러는 거 정말 좀스럽고 없어 보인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는 절대로 택시 면허니 뭐니 그런 거 못 해드리니까 그게 용납이 안 되면 이쯤에서 헤어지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저더러 너는 공동명의도 못 해준다. 예단으로 다른 거 다 생략하고 그 택시 면허 하나만 해오라는데 그것도 싫다. 도대체 나랑 결혼은 왜 하려고 그러냐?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저도 마음도 너무 상했고 이렇게까지 결혼을 해야 하나 싶은 게 말 그대로 속이 쓰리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내가 너랑 왜 결혼하려고 한 건지 모르겠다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결혼하면서 손해는 하나도 안 보려고 하는 제가 너무 어이없다는데 누가 할 소리를 하나 싶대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너야말로 어떻게든 나한테서 뭐라도 뜯어내려는 심산이 눈에 훤히 보여서 황당하고 어이없다 했습니다. 어떻게든 남겨먹을 궁리만 하는 것 같은데 내가 호구로 보이냐고요. 그랬더니 저더러 자기 인격을 모독했다며 사과하라고 개거품을 무는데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생각할수록 분하고 울화가 치밀대요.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돈으로 남자친구랑 말 같지도 않은 대화를 주고받아야 한다는 게 너무 피곤하기도 했죠. 솔직히 제가 정말 대단한 조건의 신부감은 아니었어도 그렇다고 싫은 소리 들어가며 결혼을 해야 할 만큼 못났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아무래도 우리는 아닌 것 같다고 헤어지자 했습니다. 너랑 나랑 왜 이렇게 목에 핏대 세워가며 싸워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여러 가지로 안 맞는 것 같으니 이쯤에서 그만하자 했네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어쩌면 그렇게 바로 또 태도를 달리하던지.
야, 원래 결혼 준비 시작하면 여러 가지로 부딪힌다는 얘기 못 들어봤어? 생각 좀 해봐. 앞으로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겠어. 그런 거에 비하면 이런 다툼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너는 정말이지 인내심이 없어도 너무 없어. 아무튼 너는 괜히 예민하게 굴지 말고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하자는 대로만 하면 다 괜찮아진다니까?
어이가 없어서 내가 너 뭘 보고 따라가냐 했어요. 그리고는 너는 그냥 네가 할 길이나 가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삐졌냐면서 어떻게 해야 마음이 풀리겠냐대요? 자기는 저 아니면 아무하고도 결혼 안 할 거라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너도 10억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너도 10억 들고 오면 내가 너랑 결혼해주겠다고요. 그리고 결국 저희는 파혼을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끝까지 저더러 이기적이고 못됐다 했고 저는 그런 남자친구한테 나야말로 너 같은 돌대가리랑은 상종을 못하겠다 했거든요. 그런데 저와 남자친구를 소개시켜 주었던 친구가 제 파혼 소식을 듣고는 저더러 왜 그랬냐면서 저를 좀 원망하듯 말하는 거예요. 자기 입장은 신경도 안 쓰였냐면서 말이에요. 어이가 없어서 결혼은 내 일생일대의 중요한 일인데 내가 너 입장까지 생각해가면서 결정을 내렸어야 하냐고 저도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어차피 살다 보면 다 그놈이 그놈이라면서 저더러 넌 너무 유난스럽다고 자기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모르긴 몰라도 남자친구도 제 그런 성격에 질렸을 거라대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 네 마음대로 짓거리라 하고 그 친구랑도 손절했네요. 솔직히 이혼도 아니고 파혼이라고 신경 쓸 거 없다는 사람들도 주변에 많지만 제 마음이 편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적은 나이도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지내나 생각하면 저도 모르게 한숨도 나오고 그래요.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사람 사는 게 다 생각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당분간은 남자고 연애고 결혼이고 다 모르겠고 그저 하루하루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가는데 초점을 맞춰볼까 합니다. 언제 어디선가 제 진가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나주길 바라면서 말이에요. 날이 조금씩 다시 따뜻해지고 있지만 그래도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